준비했는데 아홉 시에 저주.
아홉 시에 튕긴다.
안 된다 이거.
그러면 핵꿀잼.
안 된다.
핵꿀잼.
그것까지 아니 됩니다.
리얼 방송 천재.
괜찮아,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 자, 여러분, 어 거의 다 왔으니까 오늘 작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하던 대로 우리는 먼저 관제탑 전에 저기 격납고로 들어가서 약 십 분 정도 가량을 버팁니다. 그때 탱크가 격납고 입구를 막아주고 어, 뒤편에서 저와 보병부대들이 어, 간단하게 디펜스를 하면 되겠죠. 십 분이 지난 후에 가볍게 워밍, 워밍업으로 슬슬 나가면서 관제탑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 관제탑으로 가는 길을 탱크가 열어줘야겠죠.
네.
자, 발키리는 어, 알아서 프리 롤 하겠습니다.
예.
프리, 프리.
네, 자유롭게 활기, 자유롭게 날 띄워주시면 되겠고요. 들어갈 때, 진입할 때가 중요합니다. 진입할 때 어, 최대한 격납고 근처. 어, 잠깐만, 지금 진동이 오는데 패드에? 무슨 일이야?
아, 그 탱크 꼭지가 저 건드렸어요.
탱크 꼭지가 건드렸어.
야, 꼭지가 아니라 돌기지, 돌기.
포신, 포신.
코, 코.
포신.
자, 격납고, 격납고 근처로 최대한 붙여가지고 들어갑니다. 네, 일단 카고밥이 탱크를 떨고 갖고 카고밥 어 카고밥은 위로 올라가고 탱크는 격납고 앞에 자리 잡자. 자,
네,
네, 들어가요?
발키리는 들어가지 마. 어.
맞아, 가자.
야, 무긴 써, 무긴 써.
발, 아, 발키리 지금 들어가지 말라 하시는.
무긴, 무긴.
발키리 지금 들어가지 마. 일단 탱크만 자리 잡자.
아, 일단 자리 잡고.
야, 우리 놀러 가야 돼.
나 무기 안 썼는데?
안 썼다고?
아, 그냥 저는 탱크라서.
아, 왜 탱크 쓰잖아!
어. 형?
아.
내가 탱크 쓰랬잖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니로 쓰러기도.
왔어요.
내려요?
내려 내려.
야, 우리 우리 낙하산으로 내려올 거야.
예?
어?
아, 다시 타요 그러면?
하지만 내려왔으니까 그냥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내려 다시 다시.
발키리
빨리 내려요.
타로에게 별이 네 개.
들켰네.
저 튀어야 돼요.
나 총 잘 쏨.
야, 탱크 간다.
어, 탱크 갑니다.
어, 독일님?
뒤통수 조심. 뒤통수 탱크입니다.
자리 잡으시고 여러분들. 네. 자, 얼른 얼른 상호 작용면 얼른 상호 작용면으로 들어가서 플레이
어, 탱크 전방 탱크 전방 탱크 전방 탱크.
공격자로 바꾸고 공격자로 바꾸고 다들 플레이 조준면 조준 여부 공격자로 바꾸고 절대 내 뒤에 있으면 안 되고 내 옆에 있으면 안 되고 내 주변에 있으면 안 되고.
오케이 오케이.
두디 자리 바꾸고. 오케이. 탱크 오는 즉시 바로 그냥 바주카로 날려버리고.
쏘고
어, 막 터진다.
격납고 좌측 탱크 두 탱크 나갑니다.
아, 내가 할게 없네. 다 잘해주네.
간단한 좀 괜찮은데? 어, 느낌 괜찮은데? 발키리
유님 이거요.
발키리 진입했어요?
아니요, 쏘고 진입할 거야 하면 그냥 들어갈 거야.
아니요. 그냥 들어가. 어차피 쏠 거니까.
발키리 진입 진입 진입
진입.
진입.
뛰어 마구 날 뛰어 마구 날 뛰어.
날 뛰어.
쏴버려.
날 뛰어 날 뛰어.
오 좋다 좋다.
오 멋있다.
왔다 왔다. 오 발키리 왔다 발키리 왔다.
야.
발키리는 사상 최고라고요.
야 미친.
제일 멋있어 세상에서.
저기 이거
영화를 알아.
우리 증원군 한 명 가요. 쏘지 마요.
어, 날아다니.
터져라 국민의 세금이요.
우측에 탱크, 우측에 탱크.
우리가 그냥 잘라버려.
탱크 탱크.
오 스킬 미안해. 나이스.
오, 야.
어, 쏘지 마요. 아.
여러분들의 세금이 터지고 있습니다.
저거 뭐야? 야 카고가 뭐야?
우비님 죽으셔가지고.
이 아 오케이.
달렸어요.
합류해 합류해.
스킬 미안해.
지금 밑에 있는 보병 부대들을 일단 할 게 없다.
오야, 탱크 포 쏜다, 탱크 포 쏜다.
야 보병 부대들 약간 뒤로 빠져 있자.
네. 어 전투기로 바꿀게요 그러면.
탱크가 알아서 하게 내두자.
아 쏘지 마요. 어 무서워 저거.
우리 탱크다.
어.
탱크 하나 또 가는데 터졌네 벌써?
발키리가 다 하는데요?
발키리가 다 하는데요? 탱크도 쓸모가 없는데?
탱크가 쓸모가 없는데?
쭈골인데?
카고밥 좀 이따 제트기 가자.
카고밥은 이제 보병부대 잠깐 하다가 내가 관제탑 들어가는 순간 바로 제트기 들고 가야지.
저 전투기 해도 되죠?
롱리, 롱리가 전투기 하자. 오케이. 전투기는 사시가 다 따자.
잘 따.
자, 우리 주임원사님. 주임원사님. 주임원사 두디.
아, 아 저요? 예.
언제 출발할까요?
지금이요.
야, 전투기 떴다, 전투기.
지금 아니야, 아직 지금 아니야.
전투기 떴어요?
Friendly, friendly.
저 전방에 전투기 떴잖아. 위에 올... 아, 사지구나.
싸지예요, 싸지.
아, 저를 적으로.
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전쟁통 같지 않냐?
전방에 탱크 가요. 땄어요. 어, 저 전투기 떴어요.
어, 저 전투기 떴다.
아, 제가 자를게요. 어, 어디였지?
아, 지금 밖에 난리 났어.
이야.
<laughs> 구경 가고 싶다. 잠깐 앞으로 나갈까?
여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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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시만 뭐야? 여기란다. Oh my god.
네, 우리 이제 보병부대 전진!
어?
야, 십, 십 분 너무 긴 것 같다. 우리 그냥 가자.
어, 해동 앞에 탱크.
네, 네.
아예 오늘 콜라보 컨텐츠 끝내버리자. 관제탑 점령하고 탈출하고 바로 별 다섯 개 한 시간 버티기까지 가자.
아, 그거 할 거 없는데.
야, 아니다, 야, 그거 전투기 안 된다. 앞에 탱크
네.
터졌어요. 감사합니다.
내 주변, 내 주변에 아, 없어도 돼. 주변에 없어도 돼.
예. 안 갈 거예요.
아, 잠시만, 엔진이 아니 발키리 엔진이 상태가
앞에 탱크, 헤드독스 탱크.
너무 위험해.
나 개미는 할 게 없다.
에이스 어디가? 에이스 여기서 너는 그냥 무병일 뿐이야.
아, 현실적이신데요?
밤낮 뚜벅이 주제.
어어.
어, 야, 뒤, 뒤에 오는 거 뒤에 오는 거 잡아야 돼. 야, 왈도가 뒤에 오는데 다 잘라 탱크로.
보고 있습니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야, 좋아, 완벽해. 오늘 완벽해.
우리 짱이야 짱이야 짱이야. 제일 멋있어.
와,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제일 멋있어.
오오 오 발키리 발키리.
제트기 타고 싶다.
발키리 엔진 상태가 멈췄어요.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발키리 끝까지 해.
야, 우리 밑에서 공격할 수 있어.
교체하는 것도.
근데 죽으면 어떡해.
어디야? 어, 괜찮습니다. 그는 죽었어. 이지는 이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빨리빨리 앞으로 가자.
안돼, 페가수스가 가져갔대.
뭐야, 아직 안 왔어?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저기 떠요.
나 지금 관제탑으로 쭉 달린다 이제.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스폰에서 무슨 전투기 떠.
나 지금 막 달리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저거.
바로 가자.
갑시다 형님.
오케이.
이름 맡기라고요.
관제탑 주변에 청소했어요.
지금 하고 있음 하고 있음.
어, 관제탑 주변에 청소 끝나면 바로 들어갈게.
빨리 오셈.
이름 맡겨달라고요. 마카세로.
어, 나 죽었어.
어.
오.
가고 있어요.
최대한 빠르게 발키리 하나 또 뽑아올 거요.
어어어. 여력 여력 돼?
가능할 것 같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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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관제탑 지금 바로 코앞입니다.
밑에 밑에 보병 청소해. 밑에 보병.
갑니다. 전투기 타고 갔다 와야지.
야, 누가 탱크 서리해라. 저거 고장난 거 같아.
전투기 계속 뜨네.
자, 지금 관제탑.
아, 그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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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좋아, 우리 보병 부대들 아주 순조롭게 진입하고 있어요.
아닌가?
들어가면 탱크로 입구 막을게요.
뒤에 오는 거 잘라버리고. 야, 좋아, 야.
야,
좋아.
죽으신 분들 제가 발키리로 백업해드릴게요.
아,
지금
나 맞았어.
오케이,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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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야, 오케이, 관제탑 점령했어. 일 층 점령했어. 지금 위로, 위로 올라가면 돼.
아!
자, 다들.
우리 빠졌다가 올게. 발키리는.
네. 야, 야, 제트기 준비해, 제트기.
네, 지금 헬기만 따고 갈게요.
아, 오늘 빠르네.
형, 형도 전투기 타갖고 발키리 하나 가져오시는 게 낫지 않아요?
날치형 말하는 거 아니야?
예.
어?
저 카고.
뭐라고?
그 발키리 약간 연기 나시면은 바꿔보시는 게 낫잖아요.
아니야, 말짱해. 쏘지마. 발키리 쏘지마.
천천히 갑시다.
어...
어,
슬로우 슬로우.
우리 이거 이대로 이대로 가면 거의 이제 끝이야 끝이야.
탈출만 잘하면 돼요.
어 탈출만. 자, 야 이거 이제 제트기한테 남았어. 제트기.
아, 연기 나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엔진 멈춘다 발키리.
야 우리 주임 박사님 죽으셨다.
지금 관제탑 안에 들어가 계신 거예요?
어 지금 올라가고 있어.
저 제트기 가져올게요.
어어.
몇 층이에요 관제탑?
칠 층.
무섭다.
What do you need exactly? I take it this isn't
우리도 발, 우리도 발키리 갈아타고 올게요.
형 전투기 타고 갔다 오세요.
다음 컨텐츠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바로 바로 한 시간 버티게 준비해야 됩니다.
착륙 어디다 하실 거예요?
착륙 트레버에 착륙할 건데.
죽어. 네.
트레... 야 두디야.
예.
우리 성공할 거야 믿어. 그러니까 너가 트레버에다가 차 준비시켜 차.
제가 제가 인서전트 준비할까요?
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사자 너 그 전투기 그 타야 되는 거
있어 있어 보여.
네?
너 비행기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트레버 필리스 공호.
아니 인서전트랑 비행기랑 별개잖아요. 저 픽업 안 달린 거예요. 기관, 기관총 말고.
아, 너 그거 아 일반 거.
일반
아 좋아요. 깔끔하게 안착했습니다. 자 점착 폭탄 설치.
구루마를 할까요?
우후. 죽으신 분 저거 발키리 타실 분 손.
에이 저요.
빨리 타세요.
배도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여기 내려.
와서요 와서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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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내려가자.
와서요 와서요 와서요.
내려가요?
형 이제 탱크 이거 못 움직여요.
어 할, 이제 할 일 다 했어.
퓨리야?
한 명 더. 독일님 타세요.
살아있어요 아직.
독일님.
자 여기서 폭파합니다.
타세요,
이, 이, 일. 오케이.
오.
가자 가자 가자.
오. 어 됐다.
자 탈출만 남았어. 탈출만.
탈출 탈출 탈출.
일단 헬기부터 탑시다 저희는.
아니 그거 준비해줘. 아닌가?
야 관제탑 관제탑부터 활주로까지 길을 다 청소해놔야 돼.
아 가라 가자.
지금 화력이 장난 아닙니다.
오케이 헬기.
발키리 진화했어요.
내가 헬기
어, 발키리한테 발키리한테 지금 가져간 중인데.
어, 지금 돌입했어요 저희.
아, 검은 연기나.
빨리 내려.
밑에 있는 사람들 다 쏘세요.
굳이 굳이 점프할 필요 없어요. 점프하면 어? 더 느려. 그냥 걸어가는 게 나아. 지금 관제탑 보병팀 사 층에서 삼 층 내려가고 있습니다.
빠르잖아.
거의 다 왔어요.
삼 층.
어 그럼 내가
사수석에 타고 있으신 분 빨리 그 헬기 타시죠. 어메이징 로드네.
관제탑 보병팀 삼 팀 삼 층.
비행기 가요.
삼 층.
오, 탱크 떴어.
탱크는
비행기 가요.
어.
<laughs> 야 박냄 자꾸 넘어지냐. 뛰지 마.
나야 나야 나야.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그거 왈도님이에요 왈도님.
나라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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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미안해 고이야.
고이야 고이야.
그만 자빠져 멍청아.
네 어떻게 착륙할까요?
뛰지 마.
깝깝하네. 야, 일 층, 일 층, 일 층이야, 일 층. 관제탑 폭파팀.
착륙할까요?
예, 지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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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앞에 있는 헬기.
진입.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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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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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제 관제탑에서 나옵니다. 나갑니다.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갑시다.
죽여 죽여.
비행기 어디다 둬요?
오 죽여.
오케이.
오, 발키리 봐.
야, 가자, 가자. 타로야, 가자.
예, 형님.
아, 타로야. 아, 타로란다. 제발 나 죽지 말고.
어, 뭐야 이거? 아, 완조 형이잖아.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야, 제트기 준비돼 있어.
아니요, 아직
나 적에게 맞은 것보다 팀에게 맞은 게 더 많아.
있어요. 착륙?
오케이.
어.
고, 제트기로, 제트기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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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아직 착륙 안 했어요, 아직은.
어디야?
제가 정리할게요, 여기 잡목들.
오호.
착륙해요.
그 다음에 얼마나 좋을까.
우와, 우와.
착륙해요.
또 맞아.
어, 뒤쪽에, 뒤쪽에, 뒤쪽에.